안녕하세요. 니콜라소액주주입니다. 오늘은 수소연료전지 차량 마켓 성장률 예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성장률을 비교하기 위해 두 개의 연구 자료를 분석했으며 첫 번째 연구 자료부터 보겠습니다. 이 자료에서는 연료전지 상용차 시장은 2020년부터 2050년 예측 기간 동안 45% 이상의 연평균 성장률을 기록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시장 성장을 주도하는 주요 요인 중 일부는 엄격한 배기가스 규정 제정, 도시 대중교통 증가, 대체 연료 차량에 대한 수요 증가 및 지속적인 정부 지원입니다. 그러나 수소 생산과 관련된 환경 문제 요인이 시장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아마도 수소 생산량의 95%를 차지하고 있는 그레이 수소 생산 방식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연구자료 2번입니다. 수소 연료 전지차 시장 규모는 2018년 6억 5,190만 달러에서 2026년 420억 3,890만 달러로 2019년부터 2026년까지 66.9% 연평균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환경 악화와 천연자원 고갈에 대한 우려가 높아짐에 따라 환경을 유지하기 위한 친환경 개념을 뒷받침하는 다양한 기술이 시장에 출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기오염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교통량 증가 및 온실가스 배출 증가로 인해 수소연료 전지차가 기존의 다른 차량에 비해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많은 기업 및 정부들이 수소연료 전지차를 솔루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며 채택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세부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소연료전지 인프라 개발을 위한 정부 계획입니다. 환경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 여러 정부에서 여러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캘리포니아주는 수소연료전지 자동차 시장의 성장을 주도하고 있으며 2025년까지 200개의 수소 충전소를 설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구축을 위한 대규모 초기 투자입니다. 수소연료전지 기술은 유해물질을 배출하지 않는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이것은 수소에너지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수소 연료 탱크 및 기타 수소 인프라 개발에 필요한 연료전지, 애노드의 백금 및 탄소 섬유와 같은 높은 원자재 비용은 수소 연료전지 차량 시장 성장을 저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는 수소 연료전지와 자동차 산업에서의 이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 분자를 산소와 수소를 분해하는 과정은 비용이 많이 들고 수소연료전지차 도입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과학자들은 수소 에너지를 생성하는 저렴한 방법을 공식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과학자들은 철, 니켈과 같은 저렴한 금속을 촉매로 사용하여 물 분자에서 수소를 분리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금속을 사용하며 화학 공정을 향상시키면서 필요한 에너지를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료전지 상용차 시장 나라별 성장률입니다. 2020년부터 2025년까지입니다. 미국, 캐나다, 중국의 성장률은 하이로 나오네요. 유럽, 러시아는 미디움이고 그리고 한국은 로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수소에 관련한 정책이 계속 바뀌고 있는 과정이며 얼마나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성과를 내는지에 따라서 언제든지 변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긴장 완화로 인해 나스닥이 2.5% 상승해 주었습니다. 니콜라도 6% 상승했네요.
5월달에 영화 개봉 소식이 많습니다. 이걸로 짐작해 볼 때 이번 연도 중반기쯤 미국은 코로나19 종식 선언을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종식 선언을 하면 다시 주가가 한번 반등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